<clears throat> 기지 돌아가서 애들한테 말 한 번씩 걸어보자. 안녕 옐로우. 뭔가 도움이 있을지 몰라. 얘는 별말 없는데? 와, 봐봐. 한 자리만 비었어 지금. 하나만 더 먹으면 끝나거든? 왠지 여기서 뭐 텔레포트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. 아, 뭔가 2% 부족해 지금. 여기가 어디였죠? 여기다 왔었던 데다. 여기 아니야. 여기 아닌데 그래도 들어가 보자. <clears throat> 뭐야, 꽉 막혔네요. 아이고, 천천히. 마지막 도넛은 접근도 못하네. 이거 공략 안 보고 깬 사람 있나? 다 찾는 사람 있나? 도넛을 20개를? 이해가 안 되는데.
저 파란 데 다시 가볼까? 내가 뭐 안 본 뭐 틈새 입구 이런 거 있었던 거 아니야? 막 진짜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막 깨알 막 그렇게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조그만 입구 같은 거 우리가 놓치고 간 거지 그거를. 나 만약에 근데 이게 저 방으로 갈 수 있는 게 무슨 막 그 뭐냐 입구같이 안 생겼는데 막 숨겨진 벽돌 있고 막 그래가지고 거기를 막 통과하면은 들어갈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으면 진짜 게임 지운다 나. 진짜 공략 안 보면 절대 모르는 곳 막 그런 거 있지. 막 그 맨 밑에서 막 첫 번째 벽돌을 밀면은 스위치가 나옵니다 막 이래가지고 <clears throat> 맵 졸라 넓은데 우연히 가다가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막 그런 스위치가 막 숨겨놓는 거야. 맵 이따만한데 이 중에 어디 한 군데다가 안 보이는 벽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여기 들어가 본 사람만 알 수 있게끔 게임 지운다 그러면. 그런 게임 진짜 싫어하거든 나. 공략 안 보면 절대 못 찾는 거. 옛날 게임이 그런 게 좀 많았어요. 네, 옛날 고전 게임 중에 특히 옛날 그 일본 롤플레잉 게임 중에 그런 게 되게 많아가지고 이 마을 아저씨에게 5번 말을 건 뒤 호숫가로 가보면은 전설의 검을 얻을 수 있다 막 이런 식으로 그런 게 진짜 많아가지고 진짜 개빡치거든. 그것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게임 잡지를 통해서 알았어 나는. <clears throat> 게임 잡지에서 막 공략본 올려주거든요. 그러면은 필자는 뭐 이런 이 비밀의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 4시간에 고생을 했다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구라 같아 내가 볼 때. 파란색 다시 가자. 여기서 가면 안 되지. 저기서 가야지. 여기도 파란색 구역이긴 하다. 보라색이라고 해야 되나?
자, 여기서 어라? 야, 여기 나 가봤었냐, 나 여기? 가만있어봐. 여기 안 가본 것 같은데? 가봤었나? 기억이 안 나. 뭐지? 여기 왜 있는 거야, 이거? 아, 여기 그거네. 여기도 도너츠 있던 곳이네. 도너츠 있던 곳입니다. 네, 방마다 꼼꼼히 봐야겠는데요. 아, 다 싸돌아다녀야 되나? 너무 열받잖아, 게임이. 뭐야, 이거. 이거 어떻게 지나가라고. 아. 어허. 체크포인트. 게임이 갑자기 어려워졌는데요. 야야야야야. 좋아. 세이브 한번 하고. 내려간다. 길이 없네. 좁은 틈 위로요? 어디에? 좁은 틈 위가 어디야? 어떤 길 말하는 거야? 어디요, 어디? 두 칸 뒤요? 두 칸 뒤 가보자.
그래요? 저는 왜 못 봤지? 나는 왜 못 봤지? 다시 가보자. 자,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지금 가봅시다. 아, 이거 반대로 가려니까 너무 어려운데? 야, 아, 세이브는 하게 해줘야지. <laughs> 자비 없는 거 봐라. 거의 뭐 리듬 게임급 타이밍을 요구하는데? 아니, 오우. 자, 여기 아닌가요? 말한 거? 두 칸 뒤인데? 아, 저거! 여긴가? 여긴가, 여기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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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너무 좁다, 근데. 어? 느낌 왔어, 느낌 왔어. 느낌 왔어, 지금. 느낌 왔어. 뭔가 이상해, 뭔가 이상해. 아무것도 안 나와, 지금. 어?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와, 그걸 보시네. 야, 이거 시청자의 제보로, 네, 길을 발견했습니다. 나이스! 이건 뭐 금방 얻을 수 있네, 그냥? 20개 다 얻었어. 오, 어떻게 되는 거야? 뭐 어떻게 하는 거야, 이제? 자, 일단 집으로 돌아갑시다. 집으로 돌아갑시다. 집으로. 집으로 go go go! 꺼져, 비켜, 바빠 나. 친구, 어떻게 되는 거야? Wow, you found all of them. 그래, 이 20개 도너츠는 다 내 거다. I run some tests and see if I can work. 뭔가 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좋지 않은 소리가 나는군요. 이거 아주 느낌이 아주 좋지 않아. 도망쳐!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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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왜 그래, 얘들아.
Wait, 멈췄어. 어? 뭐야? Shiny things? What happened? 갑자기 폭발한다고? 뭐지 이게? We should investigate. 조사를 해봐야겠어요. 선장님 어떻게 생각합니까? Let's go. 이번엔 나 혼자 안 가고 다 같이 가는 거야? 뭐야? 와, 뭐야 이거? <laughs> 설마 이게 말로만 듣던 사도세자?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? Combine? 뭔 소리야? 니네가 무슨 파워레인저나 니네가? 뭔 combine이야? 합체한다고? 우와! 진짜 합체했어. 아니, 뭐야 이거? 뭐냐 이게? 좀 돌아다녀야 될 것 같은데? 어? 애들 다 놀러 갔다. Congratulations, you have found a 비밀 연구소를 찾았습니다. 비밀 연구소는 게임의 휴식의 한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당신은 <clears throat> 언제든지 여기로 돌아올 수 있고 새로운 secret lab 옵션에서 메뉴에서 secret lab 옵션에서 여기로 다시 돌아올 수 있다. 그래요? 뭐 하는 데인데 여기가? 음악이 바뀌었어. 뭐지? Captain, have you seen this? 뭐 별 얘기는 없구만. 아, 그래서 뭐 어쩌라고. 가보자. 어? 도너츠가 하나 있다. 아, 뭔지 알겠다 이거. 여기 그거다. 트로피 모아놓는 곳이다. 보니까 플립 모드를 깨시면은 여기 도넛이 하나 생기고, 이거는 게임 엔딩을 봤을 때 생겼고, 슈퍼 그래비트론에서 5초 지속, 슈퍼 그래비트론에서 10초 지속. 슈퍼 그래비톤이 뭔데?
아, 500번 미만으로 죽고 게임을 깨세요. 250번, 100번, 50번. 미친 거 아니냐? 어떻게 50번도 안 죽고 깨 이거를? 여긴 뭐야? Master of the Universe. Complete the game in the no death mode. No death? 정신 나갔구만. 야, 이걸 no death로 깨려면 1년 동안 이거 해도 힘들어. 밥 먹고 이것만 1년 동안 해도 힘들다니까? No death mode가 있네? 미쳤다. 나는 하고 싶지 않아요. 네, 여러분들 많이 하세요. 저는 뭐 고수 소리 듣고 싶지도 않고, 네. 이거 너무 재능 게임이잖아, 리얼로다가. 너무 재능충들 게임 아니야, 이거? 나는 그냥 좀 둘러다 보다가 뭐인지 보자, 한번. 내가 찾은 걸 보세요. 뭔데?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Warning, Super Gravitron is intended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. <clears throat> 뭔데 이게? 슈퍼 그래비트론? 어? 뭐야 이거? 아, 이거? 와, 미쳤다, 야. 야, 이거를 지금 <laughs> 뭐야 이거? 와, 미쳤어요. 어, 하나 깼어. 아, 이거 그냥 그거잖아. 오래 버티기. 이거 엔딩이랑 상관없지 않나? 한 10초까지만 해볼까 그러면? 너무 어렵다. 이거는 탄막 슈팅 게임보다 훨씬 어려운걸? 어? 방금 좀 쉬웠다. 와, 9.8. 10초 깰 수 있었는데. 나 뭐 하는 거지 지금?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지금. <laughs> 왠지 오기가 생기네. 야, 10초까지만 깨자 인간적으로. 그렇게 10년이 흘렀습니다. 어? 뭐야? 나 반대편으로 갈 수 있네요? 와, 몰랐던 사실. 개꿀잼. 세상에 이런 일이.
아까 그거는 운이 좋았구만. 내가 5초도 버티기 힘들다. 이걸 어떻게 1분을 버티라는 거지? 정신 나간 거 아니야? 1분이었나? 30초였나? 안 해. 안 해. 뭐야? 표정 왜 그래? 너 일로 오면 표정 이러냐? 뭐지? 여기 수맥이 안 좋나? 뭐야? 됐고요. This lab is amazing. Scientist worked no 여러 가지 일을 했대요. 근데 별로 내가 보기에는 연구소가 아니라 그냥 수집 요소 있는 곳이잖아, 여기는. 이게 무슨 연구소야? 이딴 연구소 다 없애버리겠어, 내가. 여기다 왔었지? 여기 그니까 그냥 이제 이 게임 엔딩 보고 나서 이제 웬만한 사람들은 게임 이제 삭제하는데 스팀에 게임 이거밖에 없다, 할 게 이거밖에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이 이제 더 많은 걸 즐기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한 1년 정도는 즐길 수 있게끔. 아까 no death mode 보셨죠? 네, 그런 것 같고요. 여기서 어떻게 나가죠? 나가게 해줘. 나가게 해줘. 얘들아, 어떻게 나가니? <laughs> 나가는 게 없어. 메뉴로 나가고. 아, 아까 그 게임 모드 여기였나 그게? 어디서 들어가더라? 아, 여기 있구나. Secret Lab, play mode, time trial 뭐 그런 게 있고요. 됐습니다. 게임은 이제 다 깼잖아? 엔딩도 봤고 됐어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 극악 혈압게임 VVVVVV 엔딩과 도너츠 20개를 모두 모았습니다. 자, 힘들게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네, 제 영상은 유튜브로 올라갈 것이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